사 분에서 오 분 정도는 나올 거예요.
이거 당신 앞으로 낼 거야? 답답하지 않아?
훌랄라 서울점 화이팅!
음, 알았어. 자, 잠깐만 잠깐만. 음.
느낌이 느낌이 좋으세요?
<laughs>
통화할 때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서.
느낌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매장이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음. 정보를 주는 거죠. 이 하는 방법을 제가 캡처해가지고 바탕화면에 깔아 놓을게요.
네.
그래서 요거 들어가셔가지고
배달의 민족 주문.
연동, 연동된 거죠, 그거. 배달 요청을 하시면 바로 기사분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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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 들어와 빨리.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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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많이 왔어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올라오면 빨개지면 그때부터 불을 조절 이제 조절을 다시 구워야 돼.
그냥 순한 맛이죠.
네, 순한 맛.
처음부터 그냥 잘라서 볶는 게 훨씬 나아요.
처음 색깔?
전체적으로 뭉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요거를 이제 이렇게 되면 앞으로 나가셔가지고 전단지 같은 거만
이게 첫 배달이네요.
그렇죠.
뭐 찍나 보다.
요 앞에 훌랄라 치킨, 맛있는 치킨 생겼습니다. 한번 예.
오늘 오픈하는 거니까 그 뭐 그거 좀 유튜브에 올린다고.
아, 전단,
아, 그래요?
예.
전단지 갖고 올 걸 그랬나 보다. 아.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훌랄라입니다. 훌랄라.
예.
아까 보니까 조리를 하시던데 앞으로 그걸 계속 담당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근데 아까 밥도 못 먹고 끌려 나왔잖아요.
<laughs> 아, 뭐 하라면 해야죠 뭐.
근데 그 저기 젊은 세대시니까 입맛이 이제 아무래도 어머니 아버님 세대하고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게 드셔보셨을 때 되게 맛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진짜로 맛있어요.
그러면 치킨은 뭐 그전에는 어떤 걸 많이 드셨어요?
그전에는 뭐 굽네 치킨이나 교촌 치킨 그런 걸 많이 먹었었죠.
음, 그 많이 드셔보신 그 경험상으로 봤을 때도 훌랄라를 드셨을 때 괜찮다 싶었어요.
네. 아, 네, 맛있었어요. 숯불에다 구워가지고.
음, 숯불.
맛있더라고요. 음, 숯불 향도 나고 음, 맛있더라고요.
예. 음. 근데 이제 어머니 아버님께서는 여기서 오랫동안 이제 사업을 하셨는데 이제는 합류하시기로 한 거예요?
네. 네.
어, 그랬을 때 훌랄라를 하는 거에 대해서 찬성을 하셨어요?
네, 전 찬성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손님 들어오신다. 예? 손님 오셨. 아, 저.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맛이 어떠셨는지.
옛날 그 맛 그대로 맛있었어요.
옛날 그 맛 그대로요? 아, 그러면 훌랄라 치킨을 아세요?
네네네. 네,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훌랄라 저희 너무 팬이었죠. 매일 이제 일 끝나면 항상 이게 딱 들어오는 걸 보고 오픈하는 걸 보고 오늘 온 거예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옛날 생각나서.
아, 그러셨군요. 근데 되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네, 맛있었어요.
예.
진짜. 아니 정말
그 술도 엄청 맛있게 드시고. 근데
너무 시원해가지고.
맛있었어요.
음, 역시 예전에 훌랄라 많이 드셔보셨어요?
네네.
요 근처에 사세요?
네네.
아, 그러면 이제 뭐, 아이고, 술을 진짜 좋아하시는구나. 이제 뭐 배달도 시켜 드시고 혹시.
네, 그래야죠.
음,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좀 같이 말씀해 주셨으면 하는 이유가 김진도 차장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과거에 이십 년 동안 여기서 열심히 사업을
예.
이 자리에서, 예.
하셨고, 예, 바로 이 자리에서 하셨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훌랄라를 하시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는데 여기가 조금만 안정이 되면 바로 옥정지구가 거기에 이 호점을 하신다고.
음. 예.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께서 이쪽에서 원체 오래 하시고 또 잘 하셨어요. 잘 하셨고 이 동네에서 워낙 뭐 터줏대감이라 그래야
예.
음.
되나? 여기서 진짜 그 이제 알아주시는 분이었어요.
그 뭐 나한테는 뭐 사돈의 팔촌의 팔촌도 아는 사람이 없는 동네인데 이십 년 전에 이제 들어와서 이제 장사를 하면서 그동안 이제 이 자리에서 이룬 것도 많고 이번 기회에 이제 좀 나이도 먹고 그러니까 내가 모든 걸 해내는 그런 장사보다는 조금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누가 해준 거를 내가 가지고 와서 나름대로 홍보만 열심히 하면 닦아놓은 그런 어떤 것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조금만 내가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한 십 년 전에 내가 알긴, 알고 있었던 브랜드인데 분명히 맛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아 이거다 싶어서 이제 얼른 내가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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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러시고. 근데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영업하시는 분이 어떻게 하셨길래, 근데 그 신뢰가 느껴졌었어요? 딱, 어, 어떤 면에서 신뢰가 느껴져요?
아 그렇죠. 어, 아, 그런 것도 있고 또 일단 얘기를 하다 보면 그 말의 어떤 진정성 같은 거는 꼭 이렇게 어떤 뭐 서류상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도 느낌으로 이렇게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
인상상으로는 일단 가능한데, 예. 아, 서류상보다는, 예, 예.
사람들 느낌으로.
그럼 요 김진도 차장님 뵀을 때도 그런 느낌이 왔어요?
네.
진짜로 왔습니까?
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하게 된 거죠.
예. 근데 얼굴을 보시면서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예, 그것도 뭐 면전에 대놓고 칭찬하는 것 좀 쑥스러워서.
아, 밥도 드시는군요.
네.
소스가 맛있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아, 제가 튀긴 것만 먹어보다가
아, 튀긴 것만 드시다가.
네, 신세계네요.
예. 신세계입니까?
네.
예. 원래 치킨 평소에 많이 드시죠?
맨날 먹죠.
근데 요 근처에 치킨집이 많은가요?
엄청 많아요.
아, 엄청 많아요. 아, 이 경쟁이 치열하구나. 그러면 이제 다른 치킨집하고 뭔가 좀 달라야 이게 좀 가능성이 있는 거네요.
근데 바베큐 치킨집은 별로 없죠.
없나요? 별로 없나요?
별로 없어요.
아, 있긴 또 있군요.
네.
그러면 거기도 가보셨어요?
네, 가봤죠.
그러면 거기하고 여기하고 비교하면 맛 차이가 어떤가요?
거기는 제가 한 번 가고 안 가봤어요. 뭔가 그냥 밍밍하달까요, 그냥.
아, 밍밍했어요. 여기는 매콤하죠?
네, 간 잘 돼 있어요.
예.
맛있어요.
지금 여기 온 지 삼십 분 됐는데 벌써 두 마리를 다 먹어가네요.
예. 그 뭐, 어, 어, 어떠셨어요?
공깃밥 무조건 추가해야 된다.
배불러서 공깃밥을 안 먹으면 치킨을 한 마리를 더 시킬 텐데.
아, 그렇게 되네요.
그렇죠.
음.
일 차로 두 마리 먹고 이 차로 또 두 마리 먹어야죠.
아, 그러시, 예. 잘 드시긴 잘 드세요, 진짜.
어, 네네.
예.
맛있어가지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어, 네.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훌랄라에 대해서 잘 아시고 호감도 있으셨고, 근데 이제 내가 혼자 하다가 이제 드디어 프랜차이즈가 갖고 있는 시스템에다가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자산을 얹어서 하면 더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는데,
그렇죠. 예, 예. 그런 거, 예, 그런 계산을 좀 했죠.
예, 이제 그랬을 때 처음으로 접촉한 사람이 누구냐가 대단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그분이 어, 제대로 어필을 하지 못하거나 신뢰를 주지 못하면 사장님께서는 좋게 갖고 있던 이미지가 다 물거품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것이 성사됐다는 면에서 이제 말씀을 그렇게 하시거든요. 진심으로 한다라고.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그러니까 진정성 같은 게 좀 느껴지니까 그 자리에서 대화하고 한 삼, 사십 분 만에 결정을 했어요.
근데 이제 예. 아, 느껴지셨습니까? 예.
그렇죠. 굉장히 빠르셨어요.
예.
그 뭘 어떻게 하셨길래 삼십 분 만에 그렇게.
뭐 따도 아니 뭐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게 가장 좋아요. 있는 그대로 이야기 드리고 이 매출에 대해서는 어떠어떠 합니다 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서도 이제 저희들을 믿고 이제 진짜 삼, 사십 분 만에 결정을 하셨지만은 예, 진짜 빨리 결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야, 그건 뭐, 예.
사전 조사를 많이 했었어요, 저희도.
예.
또 그리고 기존에 이 브랜드를 잘, 아, 잘 아는 그
무심하죠?
음.
지인분이 직접 하셨었어요.
음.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제가 경험한 것도 있었고.
음. 그때 아드님 지금 이게 계속 말씀 안 하시고 계셔가지고 좀 뻘쭘하잖아요. 근데 진짜 인상이 어떠세요?
아, 되게 선하고 착해 보여요. 아유, 아유.
<laughs> 닭살. 딱 드셔보시니까 맛이 어떠세요?
어, 맛있어요.
아, 예. 여기가 좀 훌랄라 치킨인데요, 이게요. 전에 혹시 드셔보셨어요?
처음 먹어봐요.
아, 처음 드셔보세요? 그런데 괜찮으세요?
이제 닭집 많은데 최고로 맛있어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식지 않고 계속 따뜻하게 데쳐주니까 좋네요. 왜냐면 식으면 금방 식상하거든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훌랄라 치킨인데요. 혹시 전에 드셔보셨어요?
네. 아, 예. 여기 초창기 때 여기 훌랄라가 있었어요.
아, 여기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아.
그리고 다시 여기 사장님이 하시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얘는 바비큐잖아요.
네.
튀기는 게 아니라서 여자분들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일단 느끼하지가 않아요. 맛있습니다.
대박 나세요, 사장님.
이제 자제분이시니까 나이 차이가 이제 많이 나는 게 되는 건데 지금 본인 입장에서 봤을 때도 훌랄라가 괜찮게 느껴지십니까?
네. 네, 저는 맛도 있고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계속 들고 교육받았을 때 만들고 아, 만드는 것도 뭐 재밌고 먹어보니까 맛도 맛있고.
예. 예. 음. 음.
나 이제 그분 얘기를 안 했네. 저희 사부님.
사부님?
요 잠깐 오세요. 이제 네 분이 되셨는데.
매뉴얼도 매뉴얼이지만 팁이라면 그 팁 같은 거.
예. 예.
요렇게 하니까 좋더라.
예.
요렇게 하니까 편하더라.
예.
교육받을 때 이제 그런 걸 좀 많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아까 오셨을 때 아, 우리 사부님 오셨다고.
<laughs> 예, 예, 예.
이거 하여튼 뭐 이렇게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서로 이렇게 신뢰가 생겨서 한다라는 건 참 좋은 일이잖아요. 서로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이렇게 마음을 나누면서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집요하게 자꾸 여쭤보는 거예요. 보니까 신뢰가 생기든가 그 나이에도. 근데 그렇다는 거고, 그죠?
네.
이게 좀 이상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교육받으러 갔을 때도 좀 이렇게 뭐랄까 어, 그런 거.
설명도 쉽게 잘해주시고 이해하기 빠르게 해주시고
음.
그런 거. 그런 걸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음.
화지기 갖고 가야 돼. 전화기 챙겨.
그리고 내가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하는데 보니까 기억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훌랄라를.
네.
아유, 맛있었죠.
예.
아, 나 기억나죠, 옛날에 그 저기 그 어디 삼 단지 앞에 있었잖아요.
예, 예. 예.
아, 그거 맛있었는데 진짜. 그 왜 없어졌지? 이런 식의.
아, 그런 아, 예, 예.
예, 그런 이제 아, 긍정적이더라.
예, 예.
아, 이걸 내가 갖고 다시 갖고 들어와야 되겠다. 육체적으로나 체력적으로 부담이 덜 되면서 내가 이렇게 장사를 아직 좀 더 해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좋겠다.
예, 예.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시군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걸 하게 된 거죠.
예. 아드님이 주방에서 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재밌긴 한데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어.
오늘 하루 해보시니까 훌랄라로 바꾸신 거에 대해서 뭐 만족도가 좀 있으셨던 건지.
예, 그렇죠. 조금 이제 첫날이고 하니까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아직 그 준비가
네. 하루 해보시니까 이제 괜찮으신 것 같고.
예.
예. 오늘 대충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나오셨어요?
지금 뭐 한 백사십 정도?
백사십 정도요. 예. 오늘 해보시니까 앞으로 대충 어떨 것이다, 뭐 희망적이다, 현상 유지다, 그런 거는 어떤 느낌을?
지금 요 정도 상황에서 이 정도 매출이면 코로나가 좀 풀리고 조금 완화가 되면 어, 좀 그런 희망을 좀 보죠.
예. 예. 음. 예. 아드님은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이 동네에선 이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잘 될 것 같고 뭐 탄탄하게 잘 이어질 것 같아요.
예. 음. 예.
포천 일 등 훌랄라 파이팅!